효성티앤씨 배당으로 한 달에 100만원 받으려면 얼마가 필요할지 계산을 해봤습니다. 먼저 효성티앤씨의 주가는 약 39만 9천원이고요. 효성티앤씨 현금 배당은 한 주당 5만원입니다. 효성티앤씨 배당금 추세도 한번 살펴봤는데요. 2018년 1,000원으로 시작해서 2021년 5만원까지 성장을 하였습니다. 그래서 한 달에 100만원 받으려면 얼마가 필요할까 계산을 해봤습니다. 먼저 세전으로는 약 240주가 필요하고요. 1억에 가까운 돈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세후로는 284주의 주식이 필요하고 1.13억 정도의 금액이 필요합니다. 그러나 보통 배당 주식을 살 때는 12월 기준으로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2020년과 2021년 12월 기준으로도 계산을 해봤습니다. 먼저 2022년 12월 주가 19만원 정도의 기준으로 계산을 해봤을 때 주식수는 약 2800주가 넘게 필요하고 5억이 넘는 돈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2021년 53만원 주가 기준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는 그대로 284주가 필요하고 세후로는 1.5억이 드는 금액입니다. 오늘은 효성티앤씨 배당으로 한 달에 100만원 받으려면 얼마가 필요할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